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양평 옥천 육묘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댓글에서 전경을 한번 찍어서 올려라 라는 말씀을 하셔서, 예, 지금 육묘장, 고냉지 육묘장, 예, 주변을 찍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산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예, 모종 키우는 하우스가 있고, 자, 이거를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네, 이렇게 대파가, 예, 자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용모 트레이 박스, 이렇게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무모종, 예, 무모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아주 작은 또 또랑이 있습니다. 네, 개천이죠. 예, 이렇게 또랑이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 위에 펜션 큰 게 있어요. 그렇게 위에도 올라가 봤지만 물이 워낙에 깨끗해서, 예, 이 물로, 예, 모종을 해서 키웠는데 이상하더라고요, 맛이. 예. 해서 한 4, 5년쯤 지나고 난 다음에 하도 하도 이상해서 깨름직해서 이 개울을 따라 쭉 올라가 보니 위에 펜션 큰 게 있거든요. 정화조를 묻었다 그래도 거기서 사람들이 여름 내내 와서 그 다음에 생활하면서 내놓는, 버리는 생활하수, 이게 100% 걸러지를 못하죠. 예, 바로 밑에 정화조 지나면서 떨어지는데 거기는 무지하게 아주 지저분해요. 예, 근데 그나마 이게 이렇게 깨끗해 보이는 게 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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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서, 예, 깨끗한 곳이지, 화학 제품, 그러니까 세제라든가 비눗물이라든가 펑펑 트리오 이런 것들은 100% 정화가 안 되겠죠. 그것 가지고도 맛이 변하는데 그걸로 인해서 맛이 변하는 거를 그때 알았어요. 그래서 억제제는 두말할 나위도 없다. 예. 그래서 알게 된 거고, 차이가 엄청 큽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여기보다 좀 큰 개울이 있죠. 계곡이 넓으니까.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이렇게, 예, 이렇게 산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집 한 채가 있고, 네, 이렇게 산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고냉지 육묘장에서 키웁니다. 배추 모종을.
그러니 너무 의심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물은 전혀 다른 쪽에서 내려오는 펜션하고 관계없는 그 계곡물을 주겠죠. 예. 자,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모종을 키웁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키워요. 네. 아, 그리고 공지사항 또 바뀌었습니다. 뭐냐면 어제 이제 그저께 배송한 게 어제 도착했는데요. 한 분이, 그 배송 과정에서 이게 거꾸로 던졌는지 어쨌는지 뭐 다 튀어나와 가지고 널브러져 있었어요. 그래서 다행히 뿌리는 끊어진 게 없어서 괜찮은 것만 골라서 심었다고 하니, 예, 2, 3일 정도면 2, 3일 정도면 프로테이지가 좀 많겠죠. 100포기만 10포기? 예. 그 정도는 죽을 수 있다. 그러나 2, 3일 정도면 삶과 죽음이 결정되니, 예, 확인하시고 전화하시라 그랬거든요. 혹시 배송 과정에서 이렇게 뒤집혀서, 거꾸로 뒤집혀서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받으셨다고 너무 화내지 마시고, 여기서는 정상적으로 보냈는데 배송 과정에서 그런 것이니, 나중에 받아보시고 심으시고 너무 화내지 마시고, 그런 분들은 AS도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괜찮은 거는 심으십시오. 바로 괜찮습니다. 예. 자, 이상 간단하게 고냉지 육묘장 그 전경, 배경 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높이.